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남자 차이남입니다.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네요. 주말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잘 보내셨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다시 아침에 시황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시죠. 일단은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본 차트에는 좀 구멍이 좀 많이 뚫렸었는데 보자. 뭐 별로 안 되네? <laughs> 3핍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였는데, 이제 오전에는 이제 일본의 그 GDP가 나왔죠? 3분기 GDP. 그게 이제 저번에 2분기 때는 0.1이 나오다가 이제 오늘 된 거는 이제 0.4%로 굉장히 뛰어난 결과를 보여줬고요. 근데 <clears throat> 막 딱히 크게 변동된 건 없었어요. 예, 크게 막 그거에 좀 타격을 받진 않은 것 같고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저는 여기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뚝 앞땅 되고 이제 한번 툭 떨어지고 올라가고, 아니면 그냥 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9시 됐네요. 9시가 되고 <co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뚝 떨어지고 여기를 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저는 올라간다고 해서 보고 있었는데, 저도 운동을 마치고 지금 아침밥을 먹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이랑 내일까지는 딱히 보실만한 이벤트는 없어요. 이제 수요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벤트가 시작되고 이제 단칸도 나오게 되죠. 단칸이라고 하면 이제 기업들의 이제 심리 조사 같은 건데, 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전에 영상들을 통해서 제가 풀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저번 주 금요일 날 마지막 날에서는 좀 많이 떨어졌었어요. 좀 많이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제 월요일이 좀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구멍을 뚫려버리면 짜증나요. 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은 최저점을 갱신했고요. 이제 여기서 메꾸냐 안 메꾸냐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못 메꾸게 되면 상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메꾼다고 해도 메꾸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농후하기 때문에, 아니면 여기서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하는 건데, 일단은 그것까지 어느 정도 낙폭을 봐야 할 것 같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처음에 봤었던 그 GDP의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아요. 한 시간 봉 자체는 그런데 이 밑에 봉들이 다 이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지지가 있는 걸로 보이고, 전 이렇게 봤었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만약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그 생각을 했었는데 봐야겠죠. 일단은 일본의 GDP가 좀 엄청 올라갔다는 거, 이전보다 0.3% 올란 우리 이제 모습 보여줬고, 미국도 그거보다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 금요일에 뭐였죠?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저번 주에 뭐였지? 여기서 한번 구멍을 뻥 뚫렸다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이거를 메꾸러 가는 건지 그럴 수도 있겠네. 그걸 메꾸러 갈 수도 있었겠네요. 9시에, 저번에 9시였나? 10시였나? 11시였나? 목요일날, 아니 금요일날 이제 그때 한번 뚫렸었는데, 뚫렸다가 한번 쭉 올라갔었는데, 이런 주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번 주에 그 움직임을 따라가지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거기가 이제 추세가 확 바뀌거나 이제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 주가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일단 540대. 아직은 진짜 몰라요. 이제 겨우 메꾼 것 뿐이고 깔끔하게 메꿨죠. 일단은 이 아침에 나왔던 이 구멍을 깔끔하게 메꿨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아침 9만까지는 메꿨고 여기서 다시 올리겠네. 여기서 한번 buy 걸어주는 거죠. 여기서 한번 buy 걸어주고 한 560대 그 정도쯤에서 이제 buy를 걸어주고 다시 기다리면서 한 900대에서 털고 나와서 900에 털어도 되고 그냥 좀 더 길게 보겠다. 왜냐면 월요일이니까 좀 길게 보겠다 하시면 이제 좀 더 보고 쭉 떨어지죠. 400대를 보여주면 좀 아찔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400대 초반까지 간다는 생각은 없었는데 뭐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400에서 한번 400까지 봤다가 500 초반대에 잡을 수 있겠네요. 500 초반대에 잡고 그 이후에 이제 900까지 보는, 원래부터 그런 횡보였기 때문에 이게 주봉인데 결과는 비슷해요. 저번 주가 거의 130pip 정도, 예, 130pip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또 이렇게 보면 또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또 여기서 또 큰 횡보를, 작은 횡보가 또 <laughs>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잠깐 대기를 하고 뭐 이제 보여주겠죠, 추세를.
구멍 뚫렸고, 뭐 일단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일본의 GDP가 3% 올랐다. 이게 그거랑 오늘 구멍이 있었는데 일단 구멍은 다 메꿨다. 일단 구멍을 다 메꿨다. 이제 그 얘기 5분봉에서 메꿨는데 만약에 이제 1시간 봉에서 여기서 또 올라가게 되면 메꾸지 못한 게 되기 때문에 아마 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나 한 108, 400대는 이제 뚫리면 좀 불안하기 때문에 만약에 buy로 잡아놓으셨던 분들은 손절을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헤지 걸어 놓으셔가지고 이제 그냥 버티면서 이제 보셔도 되는 이제 그런 것 같고요. 일단은 뭐 한 주의 시작이었기 때문에, 뭐 섣불리 판단하기도 좀 많이 무섭고, 그렇다고 이제 그렇다 할 이벤트들이 이제 수요일부터 이제 쭉 나열돼 있는데, 뭐 그래서 한 월요일이나 월요일에 큰 움직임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냥 계속 횡보를 치면서 그냥 볼 것 같은데, 일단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확실하게 이제 결과를 보실 때, 이제 보여질 때, 판단이 될 때 그때 들어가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전이랑 좀 비슷하게 흘러가게끔 이제 하는 거죠. 1차적인 이제 그거고, 이제 2차적인 게 여기서 나오죠. 이게 4시간 봉 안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1봉이면 요렇게 여기 이하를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기 이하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슨 짓을 했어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지지로서 이제 활약을 하면서 이제 횡보의 가능성을 좀 더 높여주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횡보를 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듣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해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뭐 stop loss를 거시든지 뭐 take profit을 걸어 놓으시든지 항상 이제 뭐 그렇게 정해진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욕심을 내셔서는 안 되는 장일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예, 털리지는 않겠다, 예, 손해는 보지 않겠다는 마인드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아침이고요. 뭐 사실 뭐 바뀌는 게 사실 그렇게 크게 없기 때문에 <laughs> 좀 지루하실 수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crucial oil이나 아니면 이제 제 파운드 저기 동네 쪽은 아무래도 좀 활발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달러엔이 확실히 좀 많이 되게 약해요. 많이 재미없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확실한 방법이죠. 사실은 이게 제일 확실하고 안전하고, 예, 레비덴스가 없죠. 확실히. 물론 있지만 다른 거보다는 확실히 적죠. 네, 일단은 우선 이렇게 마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뭐 계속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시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라이브로 진행할 것 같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좀 이해하기 좀 편하게끔 좀 준비를 하고 있긴 한데 뭘 설명해 드려야 할지 저도 사실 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의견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항상 모르신 게 있으시면 저기 MT4 포럼에 오셔서 이제 뭐 여쭤보실 거 여쭤보시고 뭐 얻어가실 거 얻어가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